네, 갑자기 녹화가 중단되었기 때문에 다시 찍습니다.
이거 먹어야죠. 얘기해줄게.
오케이.
됐어요? 한 명 보인다. 165.
오케이. 좋습니다.
165번이 한 명 있어요.
음?
여기 근처 한 명. 다운. 한 명 더.
오케이. 우와, 이거 잘하시네.
저 집. 바로 앞집.
이거 왜 이렇게 안 맞아? 안 맞네?
집 하나 더.
알아유. 어차피 진심으로 할 필요 없어.
오케이.
난 오로지 지금 당신 팀킬만 노리고 있기 때문에.
앞으로 두 명이네. 총알이 없는데? 많다.
아이씨, 연막탄 엄청 나오네. 저는 지금 진심으로 하고는 있지 않습니다. 오로지 유로한님만 죽이면 되기 때문에.
한 명만 하면 치킨.
아, 유로한님 죽이고 싶다. 이거 털어보자. 수트 안 나오고요. 아, 난 진짜 1등 하면 안 돼. 아, 도와주지 말자. 제 목표는 지금 유로한님을 킬하는 거기 때문에 도와주지 말자. 그래, 드링크 하나 마시고. 아, 진짜 유로한님 죽이고 싶은데. 어떻게 안 될까요? 연막탄을 이렇게 뿌려서 싸대고. 아, 죽이고 싶다. 죽일 수 없는 그 남자 유로한. 아, 진짜 방법이 없네. 아, 예?
찾았어요? 저만 따라다니지 말고. <laughs> 무섭게 실려.
Hi? 뭐라구요? 예, 죄송합니다. 유로한님. 유로한님? 아, 맞다. 안 들리지.
일단 자기장인
저쪽이네요.
두개 없어.
컴퓨터 맞네.
나이스.
그냥 끝냈습니다.
나이스 치킨.
이게 이렇게 되네.
아, 여러분, 오늘은 유로한님을 못 땄습니다. 아, 팀 킬 하려고 했는데. 여기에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